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하게 사랑할 거야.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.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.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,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. 심장을 훔쳐간 사람. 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하게 사랑할 거야. 아.